철인삼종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재열 코치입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. 영상 보시고 나서는 괜찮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. 자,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 여기 안양천 인라인스키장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인터벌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상에서의 인터벌 트레이닝 많이들 들어보셨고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인터벌 트레이닝은 기록 단축을 위해서 또 심폐지구력을 키우기 위해서 고강도의 훈련을 하는 것인데, 일정 거리를 짧게 나눠서 운동과 휴식을 반복하는 훈련법을 말합니다. 자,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인터벌이 사백 미터 인터벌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사백 미터를 열 번 하는 인터벌을 알려드릴 텐데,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, 처음부터 너무 빠른 속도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본인이 여태까지 달리기를 하시면서 달려봤던 속도보다 조금만 더 빨리 뛴다는 생각으로 사백 미터를 먼저 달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한 번 사백 미터를 뛰고 나서 얼마를 쉬어야 되느냐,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자기가 달린 시간의 반만 쉬세요. 예를 들어서 사백 미터를 이 분에 뛰었다. 그러면 일 분만 쉬고 또 다시 반복을 하는 그런, 어, 로테이션으로 열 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실질적으로 제가 그렇게 할 텐데, 여러분들이 달리는 시간은 저하고 다르잖아요. 사백 미터를 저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지금 인터벌을 할 때는 제가 한 바퀴를 일 분 십오 초 정도 뛰는데, 일 분 십오 초 하고 저는 사십오 초를 뛰고, 아, 쉬고 또 갑니다. 그렇게 하면은 이 분 사이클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분마다 사백 미터를 한 번씩 도는 그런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서 여러분의 속도를 조절해서 기본적으로 열 번은 꼭 해야 된다는 거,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제가 실제로 한번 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시작.
오십팔, 오십구, 오십팔 세 번째 준비.
오 분,
자, 이번에는 오 분 이십,
오 분 초. 번째입니다. 지금 오 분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. 뭐야, 뭐야?
칠 분 십팔.
응, 칠 분 십팔 초.
네.
자, 이런 식으로 똑같은 패턴. 그리고 쉴 때도 웬만하면 멀리 걸어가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이렇게 제자리에서 출발 장소 주변에서 살짝 이렇게 움직이면서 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 열 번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.
삐. 지금 마지막 열 번째 바퀴를 들어오고 있습니다. 끝!
사백짜리 인터벌을 열 개를 한 시간이 십구 분 십삼 초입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걸 제가 좀 빨리 뛴 거예요. 일 분 십삼 초에. 자, 어떻게 오늘 제가 뛰는 인터벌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혹시 인터벌 트레이닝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이나 어떤 것이든 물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꼭 댓글로 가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모든 다 댓글에 대해서 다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좀 부족한 면이 있으면 음, 그것도 지적을 해주시면 제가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많이 부족한 유튜버고요. 하지만 이 부분에서 철인 삼 종을 조금 더 많이 알리고 그다음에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, 어, 여러분들의 채널이다 생각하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아, <laughs> 너무, 너무 숨찹니다 지금. 아, 인라인 선수들과 함께한 안양천 인라인 스케이트장에서 보여드린 인터벌 트레이닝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저 코너도 갈 수 있겠어?
손도까지 돌라고?
한 손으로?
아니, 아까, 아까 때문에 안 돼.
어?
아빠 잘 나와.
아까 코너에서도 찍었어.
한 손으로 못 돈다니까?